안녕.
안녕. 준비되셨나요? 어머니 준비되셨나요?
네. 네.
네, 나가세요.
알겠습니다. 짠. <laughs> 이거
키 빼시고요.
문 좀 조금 열어줘갖고. 됐습니다.
갑시다. 문 닫으세요.
알았어요. 자동적으로 닫히지 저것도 꺼지지.
안개가 낀 제주도 아침. <laughs> 갑시다. <laughs> 아빠. 아, 봐봐, 위에. 오늘 어디 가세요?
어딘가 모르고 간다.
네. <laughs>
오설록 가는 건 알고 있다.
네. 아빠 빨리, 아빠 빨리 타, 안녕. <laughs>
물 하나씩 갖고 가세요. 아. 갔다가 다시 그냥 길 따라서만, 이 도로 있죠?
아,
도로
네.
네네.
따라서만 오시면 버스 보여요.
네네.
예, 예. 아셨죠?
알겠습니다.
우리 10시에 출발한.
네. 가는 데가 어디예요, 엄마?
아까 이름 모르겠다.
무지개 다리인가, 그렇지?
무지개 다리야?
잘 걷고 있나? <laughs> 했어.
어.
안녕, 토끼.
가까이 가봐라. 도망가는 건 보자.
토끼야.
어.
아니야, 도망 안
앉아봐봐.
자, 알겠습니다.
찍어줄까?
어.
살 잡아라.
아, 나 무서워. <laughs>
<laughs>
살 잡아라, 키.
아니.
알았어, 기다려봐, 잠시만. 무지개 다리. 아, 우리 엄마 사진 거기 안 예쁘거든? 동영상에 동영상.
알았다. 엄마도 찍어줄게. 니도 온다.
갈까?
만세해야 되나?
만세! 하나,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콩콩이 보고는.
하나, 둘, 셋, 만세!
야, 애국자인 줄 알라.
안녕. 이제 다 준비됐습니까?
네.
네.
응.
이쁜 척 안 해도 된다. 이럴 땐 자연.
알았다. 그냥 자연스럽게 갈게. 이거 하는데 무슨 내가 이쁜 척을 할게. 저건 맨날 엄마가 이쁜 척.
<laughs> 공주, 공주.
야, 못 타. 내가 봐도 내가 못 타자.
편의점에서 뭐 먹으면 메기떡을 한번 먹어볼까? 가보자.
뭐 하는데? 와, 예쁘다.
여기 잠깐 밑에서 봐야 된다니까. 밑으로 가자니까, 슬기야.
가자.
야, 바다가 색깔이
색깔이 다르네. Welcome to jeju. <laughs>
Welcome to jeju.
공주 딸 안녕. <laughs>
갔어? 와, 진짜 예쁘다. 엄마 어딨노? 엄마 찾았네. 엄마 안녕. <laughs> 엄마! 뭐 했어?
그냥 여기서 이렇게 걸어갔지. 사진 이렇게 찍고, 사진 이쁜 거 찍고.
이거 너무 예쁘다.
그래, 이 너무 안 이쁘나.
응.
드라마를 한 편 찍는다 찍어.
<laughs> 여기 연기자 한 명 또 있네.
아이고, 엄마 어딨어?
<laughs>
네, 드라마를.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엄마도 올래?
들어갑니다.
아,
아니, 사진은 내 엄마가 찍어줘야지. 내래.
아, 그런 거야?
아줌마는 좀 빠지세요.
아줌마 좀 빠주세요.
아, 네네.
엄마가 좀 찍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자, 네, 알겠습니다.
자, 폼을 좀 잡겠습니다.
멋져요.
멋집니까?
예.
네. 괜찮습니다. 모델 같습니다.
모델 같습니까?
키가 좀 크게 보이게 밑에서 제가 하겠습니다.
네, 밑에 좀 찍어주십시오.
별로 모르겠네.
아, 진짜 바람 많이 분다. 아빠, 엄마 일로 와봐. 따라오소. 엄마 빨리 따라오소.
원래 3도다.
엄마 안녕. 엄마 또 안녕.
안녕.
<laughs>
엄마 이쁘죠?
봅시다.
옆에 이상한 아줌마 어디서 데리고 왔노?
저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신경 쓰지 마세요.
네.
네, 알아서 갑니다.
아, 예쁘다. 아, 우리 엄마 예쁜 척.
안녕.
나는 건물이거든.
갈 수 있거든. 저 봐봐라. 내려온다 이거 봐봐라. 카페거든. 갈 수 있거든. 보말 칼국수, 해물 칼국수 먹으러 가자.
이제 남자들도 하얀 셔츠에 저리 입은 게 이쁘네. 지역은 아따야. 오케이, 한 젓가락씩 같이 먹자.
와, 맛있겠다.
잘 먹었다. 오.
좀 어색하게.
이렇게 녹차밭. 오설록에 가고 있습니다. 예쁘네, 초록해가지고. 엄마, 녹차 좋아하십니까?
그래요. 좋아하지요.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까 점심도
이야. 이게 전망대야. 관광지니까. 와.
산나무 살펴보는 정원. 저기 자리 비싸. 또 우리 서경이랑 아버지.
이렇게 녹차 먹으니까 녹차다 생각하고 드셔보세요.
아, 먹어봐라, 뭐. 맛있는가?
맛있어? 어디야?
카멜리, 아닌데, 먹고, 카멜리, 힐, 먹고, 카멜리아 힐이가 카멜리아 힐.
오케이, 알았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갑시다. 카멜리아 힐. 아빠, 어디 가노? 꽃 보러 가나?
어?
<laughs> 꽃 보러 가나? 잡초 보러 가나?
잡초 보러 간다, 잡초.
<laughs>
잡초 가서 무드 끌라고.
아, 와, 예쁘다. 누가 꽃인지 잡초인지 모르겠네.
아우, 저기, 너가가 한번 있어봐봐.
<laughs> 아, 색깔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빠, 가자.
엄마가.
재밌나? 알았다. 그럴까?
응.
아빠 피곤하나?
응. 응. 요, 그래.
엄마는 계속 내 사진 찍으려고 하네. 힘들어 죽겠네.
어.
이렇게.
좋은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아, 네네. 만족합니다.
<laughs> 사진 많이 찍었으니 집에 가자. 가자, 바이. 마지막 종착역 금오름.
아, 금오름이 산 정상은 아니네.
이렇게 가야 되는 거네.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가면 되네.
조금만 가면 돼. 그만 하십니까?
예,
<laughs> 저도 힘듭니다.
힘듭니다.
등산 30분 어떠십니까?
아, 기분 좋습니다. <laughs>
<laughs> 기분 좋습니다. 이야. 사진 찍으셔야죠.
네.
어디 여기? 여기로 찍을까? 내려가고 싶어?
니 내려갈래? 니가 내려갈래? 그럼 어디 그거 하지? 응달이지? 응달이지?
예쁘다.
아, 동영상 찍으려고.
응, 응. 응.
잘 났나?
응.
마지막. 가져가라. 가봐라, 한번. 그래, 친한 척 조금 해봐라.
돈 받고 여행 보이잖아.
<laughs> 아빠가 좀 놀아줘라. 올라오서. 서로 한번 밀어라. <laughs>
나라!
엄마, 아빠.
네.
오늘 고생하셨슈.
네, 고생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
알았어.
아, 맛있겠다. 이야.